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 일 수요일 오전 일곱 시 이 분입니다. 저는 블록미디어의 제임스 정 기자입니다. 자, 오늘도 지난밤 월가의 움직임, 디지털 자산 시장의 뉴스들 정리해 드릴 텐데요. 어제 미국 시장은 이제 월요일 날 그, 어, 휴장이었죠. 그래서 구월 일일 날은 쉬었고, 어제 미국 시장은 구월 이일이었으니까 이제 이번 주에 첫 거래를 했거든요. 근데 주식시장이 좀 떨어지고 채권 수익률이 오르고 비트코인 가격도 또 십일만 천 달러대로 올랐어요. 금 가격도 오르고. 그래서 어, 지난주 금요일부터 시작해서 금요일 이제 퇴근한 다음부터 어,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삼 일을 쉬고 화요일 날 시장을 열었는데 그 결과가 이제 좋지 않게 구월 달에 스타트가 그렇게 좀 좋지 않게 시작을 했죠. 근데 제가 어, 오늘 방송 준비하시면서 그 외신들 쭉 읽어보다가 아, 요거 조금 이상하다. 그 보통의 금융시장의 모습하고 좀 다른 게 몇 가지 눈에 띄어가지고 오늘 그걸 중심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게 어, 디지털 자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또 전체적으로 이 암호화폐 시장, 비트코인에 또 알트코인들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지 자금의 관점에서 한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 매주 수요일은 오전 일곱 시에 방송을 하죠. 그래서, 어, 평일날은 오전 여덟 시지만 수요일만 제가 일곱 시에 방송을 하는데 아침 일찍 이렇게 들어와 주신 여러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서신애님, 핵엔돌핀님, 준이꾸님, 포이버스김님, 어, 종민김, 김종민님, 분분님, 크립토코리아 화이팅입니다. 이렇게 말씀 주셨어요. 금빛찰나님도 항상, 어, 응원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출발을 해볼게요. 일단 비트코인이, 어, 아시아 시장 이제 일곱 시니까 아직 이제 다 출근길이셔가지고, 어, 시장이 열린 건 아닙니다만, 어, 십일만 천 달러 또 선에서 이제 출발을 하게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랜만에 열린, 그러니까 월요일날 쉬고 화요일날 미국 시장이 열렸으니까, 어, 월가를 쭉 정리를 해드릴 텐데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장기 채권 수익률이 오르는 겁니다. 어, 연준이 이제 다음 다음 주, 어, 구월 십칠일 날 이제 공개시장위원회를 여는데, 음, 그때 금리를 내릴 가능성이 높다고 지금 하고 있는데도 채권 수익률이, 장기 채권 수익률은 올라요. 그러니까 이게 맞는 현상이 아니죠. 그리고 금 가격도 오릅니다. 그리고 금 가격이 오른다는 건 안전자산에 대한 그런 선호도 이런 게 있는 거거든요. 그 바람에 이제 미국 주식시장은 좀 떨어졌어요.
여하튼 그런 흐름이 있었고, 비트코인은 십일만 천 달러고. 그래서 미국 자금 시장의 어떤 뭐, 뭐, 어, 미국의 자금 시장 전체에 뭔가 좀 변화가 있는 것 같아서 몇 가지 징후를 좀 말씀을 드릴 거고, 그게 이제 어떻게 시장에 영향을 줄 건지, 어, 연준이 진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게 미국의 삼십 년 만기 채권 수익률입니다. 여기가 이렇게 직선으로 딱 돼 있는 거는 이게 휴, 휴장이었으니까 그런 거죠. 그래서 구월 일일 날 미국 시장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구월 이일로 건너뛰어가지고 이렇게 올라간 건데 오 퍼센트 근처까지 올라가 있죠. 삼십 년 만기 채권 수익률이. 다시 채권 시장에 뭔가 이제 이상한 조짐이 보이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금 가격을 보고 계시거든요. 지금 미국의 금 가격들이 어떻게 됐는지. 어, 장이 열리자마자 오르기 시작해갖고 쫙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온스당 삼천육백 달러까지 가가지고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채권 수익률이 이렇게 장기 채권 수익률이 상승하는 상황에서 금 가격이 오르는 건 아주 이례적이거든요. 왜냐하면 채권 수익률이 오르면 금은 떨어져야 되는데 금이 이렇게 올라요. 그러니까 뭔가 불안한 거예요. 아, 주식도 아닌 것 같고 채권도 아닌 것 같고, 야, 뭐 안전한 거 없어? 금사 금 이렇게 된 거예요. 그 다음에 미국 달러도 보면은 이게 어제 왼종일 금 달러 인덱스가 이렇게 올라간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국제금융시장에서 뭔가 불안하면은 역설적으로 달러를 찾아요, 사람이. 사람들이 아직도 달러하고 금을 찾는 거예요. 그리고, 어, 우리나라 달러원 환율도 좀 올랐습니다. 그래서, 음, 뭔가 좀 불안해요, 시장이. 그 다음에 비트코인 가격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아시아 시장에서 뭐 찌글찌글 했는데, 어, 미국 시장에서는 십일만 천 달러까지 이렇게 쭉 올라갔어요. 이렇게 하루 사이에 이렇게 막 쭈글쭈글 하더니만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미국 자금 시장에 뭔가 이상한 일이 벌어지는 걸 몇 가지 징후를 제가 보여드릴 건데, 왜 자금 시장이 중요하냐면 연준이 이제 다음 다음 주에 금리를 내리고 뭐 이런 활동을 할 거 아니에요. 이게 다 금융적인 현상 아닙니까? 금리를 내린다는 얘기는 돈을 푼다는 의미도 되는 건데, 과연 이게, 어, 자, 자금 시장에서 어떻게 영향을 주느냐. 그 다음에 돈이 풀리면은 그게 주식시장으로도 오고, 뭐 부동산 시장으로도 가고, 어, 암호화폐 시장으로도 가고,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도 올라가고 알트코인 가격도 올라가고 뭐 이런 현상을 기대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근데 정말 그러냐 이거예요. 자금 시장에 지금 미국의 자금 시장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보시죠. 지금 보고 계신 건 뭐냐면 미국의 기업어음 씨피라고 하는 겁니다. 미국의 기업어음 발행잔액이 얼마인가를 그림을 그린 거예요. 이게 무려 이천팔 년, 이천칠 년까지 가 있습니다.
어, 이천팔 년, 그러니까 이천칠 년, 이천팔 년은 무슨 일이 있었죠? 미국의 금융위기가 있었죠. 리만 브라더스라고 하는, 어, 대형 아이비가 망했고, 그게 망하면서 연속해서 다른 금융기관들도 흔들흔들했고, 그래서 미국이 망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때 연준이나 다른 나라들도, 어, 은행을 망하게 하지 않기 위해서, 월가가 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보조금을 줬죠. 어, 미국 시민들의 세금으로 그 은행들을 도와줬어요. 왜 도와줘야 되지? 이 질문에서 시작한 게 바로 비트코인이죠. 그때 사토시 나카모토가 비트코인을 만들었죠. 이천팔 년도에. 지금 미국의 기업어음이 그 수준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칠 년, 이천팔 년을 거치면서 미국의 기업어음이 쭉 이렇게 감소했어요. 어, 보통의 경우에 미국 기업어음은 어떤 용도로 쓰였냐면 단기 자금 조달 수단이에요. 기업들이 삼십 일 내지 구십 일 동안에 짧게 짧게 그 자금 조달할 때 쓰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리만 브라더스 터, 사태가 터지고 금융위기가 터지니까 그게 다 망한 거예요. 어, 아무도 단기 자금을 안 줘. 웬만한 기업들한테 씨피를 안 주니까 그 씨피 발행 잔액이 쫙 줄었다고요. 그래서 별로 이게 씨피가 인기가 없었어요. 근데 이제 이거보다 더 뒤로 가면 우리나라의 아이엠에프, 아이엠에프 바로 직전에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기업들이 돈이 없으니까 아주 고금리의 기업어음을 계속 돌려가지고 자금을 막던 시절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미국은 이천팔 년도에 그런 일이 있었고 다 망하고 난 다음에 이 기업어음이 인기가 없어갖고 별로 의미가 없는 자금 조달 수단이었는데 이게 올해 들어서 이렇게 급증합니다. 만기가 짧은 씨피 발행량이 늘어나요. 그래서 그걸 쭉 따라가 보면 거의 이천팔 년도 수준까지, 이천구 년도 수준까지 예, 발행 잔액이 늘어나요. 이렇게. 그럼 이 발행 잔액이 도대체 늘어나는 게 왜 그런 거냐? 지금 이거는 연도별로 발행 잔액이 늘고 줄고 하는 걸 보는 건데 이천육 년도에 발행이 이렇게 확 늘어났다가 리만 브라더스 타, 사태 터지면서 망했죠. 그래서 확 줄어듭니다. 그러다 계속 줄고 뭐 별로 변동이 없다가 이천이십이 년 코로나 팬데믹 그거 끝나고 직후, 그 다음에 올해 갑자기 기업어음이 이렇게 늘어나요. 그런데 재밌는 거는 이 기업어음이 단기로 자금을 조달하는 게 늘어나는데 이 기업어음을 주로 누가 발행하느냐? 넷플릭스, 예? 어, 그 다음에 뭐 이런 큰, 큰 회사들도 단기 기업어음을 발행을 해요. 넷플릭스 같은 데가 특히 그래요. 얘네들이 이제 기업어음을 많이 발행하거든요. 아주 큰 회사들도 단기로 자금을 조달해요. 여러분들 이건 기업금융의 영역인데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회사에 다니시는데 재무 파트에 있으시면 이거 금방 눈치채실 거예요. 왜 기업들이 단기로 자금을 조달할까요? 넷플릭스가 은행에서 돈을 빌릴 수도 있고, 어, 회사채를 발행할 수도 있는데 왜 단기로 조달할까요? 왜?
연준이 금리를 내릴 것 같으니까. 근데 그게 아직 안 내렸으니까. 지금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미국의 장기 채권 수익률은 지금 이렇게 올라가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넷플릭스 같은 데서 채권을 발행해 봐야 높은 금리의 채권을 발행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자가 많이 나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장기 채권을 발행, 채권 회사채를 발행하더라도 어, 만기가 긴 채권을 발행하지 않고 견디는 거예요. 단기 채권을 발행하면서 구십, 구십 일짜리, 삼십 일짜리 어음을 발행하면서 계속 롤오버를 하는 거예요. 삼십 일만 돈 빌리자, 구십 일만 돈 빌리자 이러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금리가 내려오기를. 그러니까 만기가 짧은 쪽으로 지금 자금이 쏠리고 있는 거죠. 근데 넷플릭스라든지 이런 큰 회사들은 괜찮아요. 이런, 이런 회사들이 망할 게 아니니까. 그리고 이런 회사들이 어, 기업어음을 발행하는 이유는 단기 융통을 하기 위한 거거든요. 짧게 짧게 뭐 돈 쓸 일이 있기 때문에. 근데 얘네들이 이렇게 만기가 짧은 쪽에서 자금을 조달하면 얘네들보다 사정이 나쁜 기업들은 어떻게 됩니까? 얘네들보다 신용, 신용도가 나쁜 기업들은 돈 구할 데가 없어지는 거예요. 이게 이제 자금 시장의 이상한 현상이죠. 신용도가 나름대로 좋고 어, 장기 채권을 얼마든지 발행할 수 있는 채권들이 장기 채권을 발행하지 않고 만기가 짧은 채권, 어, 기업어음을 주로 발행한다. 그리고 그걸 계속 롤오버를 한다. 만기가 돌아오면 다시 발행하고 만기가 돌아오면 다시 발행하고. 왜? 기다리는 거예요. 연준이 금리를 내릴 때까지. 자, 그 다음에 이러다 보니까 자금 시장이 이제 위태위태한 느낌을 보는 거죠. 위태위태한 느낌을 주는데 또 하나 재밌는 현상은 연준입니다. 연준이 좀 이상한 행동을 하는데요. 어, 코로나 팬데믹 당시에 그 시중의 유동성이 충분하지 않으니까 연준이 어, 채권을 막 사줬죠. 채권을 막 사줘가지고 돈이 시장으로 풀리도록 했어요. 근데 이제 돈이 시장으로 너무 많이 풀리니까 은행들 입장에서는 어, 돈은 많은데 이걸 어디다가 투자할 데가 없네? 왜냐면 경제활동이 안 좋을 테니까. 그러니까 그럼 또 돈이 너무 넘쳐나니까 이상한 일이 벌어지잖아요. 그래서 연준이 그걸 대시, 다시 맡아주는 게 있었어요. 그걸 이제 알알피라고 하거든요. 역리포라고 합니다. reverse repo라고 하는 건데, 그렇게 해서 코로나 팬데믹 때 풀려났던 돈들이 연준으로 돌아와요. 이렇게 돈을 맡아주는 거예요. 하루짜리. 돈이 남아요. 시중에 돈이 남기 때문에 그거를 쭉 빨아들여가지고 하루 동안 맡아주거든요. 그 역리포가 이렇게 쭉 늘어났다가 이제 코로나 팬데믹 끝나고 연준이 돈줄을 조이고 하면서 이게 쭉 빠집니다. 그래서 거의 제로가 됐어요.
거의 제로가 됐어요. 그게 무슨 얘기죠? 시중의 은행들이 돈을 연준에 맡기지 않고 다 쓰는 거예요. 다 써요. 어디다 쓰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의문이 생기는 겁니다. 은행들이 뭐 어딘가에 돈을 계속 써요. 그런데 연준에다가 맡긴 돈도 꺼내와서 써요. 그런데 돈을 더 쓸 때가 생겼어요. 예를 들면 뭐 미국의 채권을 발행한다든지 미국의 국채를 발행할 때 은행들이 그걸 사줘야 되니까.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연준의 reserve, 연준에다가 손을 벌리는 게 자기네들이 갖고 있던 돈을 쓰게 되는 거예요. 은행, 그러니까 bank reserve라고 하는 걸 쓰는 거예요. 왜냐하면 은행들이 일정 부분을 돈을 맡기거든요. 연준에다가. 그걸 꺼내 쓰는 거예요. 이제 아, 돈이 필요한데요. 그리고 돈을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면 시중에 돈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어디론가 계속 가는 거죠. 그리고 연준 입장에서는 아, 얘네들이 돈을 왜 이렇게 가져다 쓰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연준 입장에서 미국에 돈을 더 많이 주려고 하려고 하면은 금리도 낮춰야 되고, 야, 니네들 혹시 그 쓰지 않는 국채 같은 거 있으면 나한테 맡겨. 그럼 내가 돈을, 돈을 이렇게 줄게. 그래서 그걸 유동성 공급을 하는 용도로 쓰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연준 입장에서는 그게 약간 애매한 거야. 왜냐하면 연준이 코로나 팬데믹 때 채권을 많이 사가지고 이른바 대차대조표가 빵빵하게 불어나 있었잖아요. 근데 그걸 줄여야 되니까 연준이 채권을 들고 싶, 들고 있고 싶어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채권을 내다 팔았다고요. 그게 양적 긴축이죠. 큐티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시중의 유동성을 이렇게 계속 흡수했다고요. 채권을 내다 팔아가지고 돈을 끌고 와가지고 어? 그걸 없애버리는, 그래서 시장의 돈을 좀 줄이는 그런 게를 계속 했거든요. 근데 지금 데이터를 보면은 미국의 엠투 증가율은 또 늘어나요. 그러니까 이게 막 섞여 있어요. 연준 입장에서는 돈을 좀 조여왔는데 어떤 형태든지 돈이 공급이 막 됐고, 그게 뭐 재정에 의해서 공급이 됐든지, 무슨 얘기냐면 미국은 채권을 발행해가지고 그 채권으로 나라 살림을 하기 때문에 채권을 발행하면 돈이 빨려 오지만 동시에 그 돈으로 미국 정부가 돈을 쓰는 거잖아요. 그러면 시장에 돈이 풀리겠죠. 그렇게 해서 엠투 증가율이 늘어, 엠투가 늘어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연준 입장에서는 아, 이거 돈을 더 풀어야 되나? 아니면 돈줄을 조여야 되나? 이런 역리포 같은 걸 해갖고 시장에 있는 여윳돈을 끌어올려야 되나? 근데 시장에 여윳돈이 없네? 은행들이 여윳돈이 없네? 그 돈도 다 어디 갔지? 이런 고민을 하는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돈이 지금 미국 시장에는 돈이 많아요. 근데 그 돈이 어디론가 다 빨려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의심하는 거는 미국의 국채로 빨려 들어간다 이겁니다. 그런데 미국의 국채 수익률은 이렇게 높아요.
이 딜레마예요. 미국 입장에서는 이렇게 채권 수익률이 높은 상태에서 자꾸 채권을 발행하게 될 때 이자 부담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어, 기업들은 신용도가 좋은 기업들은 단기로 자금을 조달하고 은행들은 있는 돈 없는 돈을 다 끌어다가 어딘가에 쓰고 있는데 제 짐작으로는 채권 시장에다 이걸 들이, 들이붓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채권 수익률은 올라가요. 뭐가 앞뒤가 안 맞아요, 지금. 앞뒤가 안 맞는다고요. 자, 이런 상황에서 연준이 이번 주 금요일 날 나오는 고용지표 보고 다음 주에 나오는 물가지표 보고 그 다음 주에 금리 결정을 할 겁니다. 고용지표가 안 좋으면 금리를 내릴 거예요. 금리를 내린다는 얘기는 돈을 쏟아 붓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이게 시장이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일단 돈이 막 쏟아 부어지게 되면은 반응하게 되는 거는 주식이죠. 어, 그리고, 어, 돈이 쏟아 부어지게 되고 달러의 가치가 떨어지고 그러면 달러원 환율이 떨어, 저, 달러의 가치가 떨어질 거고 달러의 가치가 떨어지면은 야, 이 달러 갖고 안 되겠는데 금 사자! 라고 해서 금은 올라갈 겁니다. 같은 논리로 비트코인도 올라가죠. 디지털 자산, 디지털 골드니까. 상대적으로 싼 게 어디냐를 찾아가는 게임이 벌어질 건데, 그런데 한쪽에서는 지금 돈이 부족해요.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은행들이 지금 돈을 갖다 그냥 자기가 갖고, 자기가 갖고 있는 돈을 그냥 갖다 계속 쓰고 있거든. 그러니까 여기 지금 지금 막 그 엉켜 있어요. 제가 볼 때 미국 금융시장이. 그리고 아마 연준이 금리를 내려서 장기채 수익률이 떨어지면은 어, 이런 넷플릭스라든지 기업어음을 발행했던 회사들도 회사채 발행으로 돌아갈 수 있어요. 그럼 회사채 발행에 의해서 또 자금이 또 흡수가 됩니다. 시중에 돈이 어디로 갈 것이냐를 감안해 봤을 때 금으로 가고 회사채로 가고 주식으로 가고 뭐 요런 현상이 나타날 거고, 비트코인도 이제 금이 오르면 따라오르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연준 입장에서는 고민을 하는 거죠. 아씨, 왜, 왜, 뭐 은행들은 왜 자꾸 이렇게 돈을 갖다 쓰지? 뭐 이렇게. 그러면서 금리는 내려야만 하는 그런 어떤 묘한 상황에 도달하게 되는 거죠. 자, 주식시장 얘기 조금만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올해 들어서요. 지금 에스앤피하고 나스닥은 사상 최고치거든요. 올해 미국 주식시장이 연, 그러니까 일월부터 따져서요. 오늘이 지금 구월 삼일이니까 어, 구 개월 동안 미국 주식시장이 십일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게 미국이거든요. 그래서 에스앤피나 나스닥이 사상 최고치인 것 같지만 상승률로 보면은 십일 퍼센트밖에 안 올랐어요. 십일 퍼센트밖에 안 올랐다고 하면 욕먹는 건데, 원래 주식이 두 자릿수 상승을 하면 굉장한 거거든요. 비트코인은 얼마 올랐습니까, 여러분? 연초 대비. 이거는 비트코인 max라고 자부하시는 분들은 아셔야 되는데, 비트코인은 얼마 올랐을까요? 이십 퍼센트 조금 넘게 올랐습니다. 주식보다 두 배 올랐어요. 그런데 미국 주식시장이 십일 퍼센트 오를 때 그리스 주식시장은 무려 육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이상하지 않으세요? 아니 왜 그리스지? <laughs> 그리스가 올해 들어서 육십일 퍼센트 상승했어요. 이건 미국 주식시장에 상장돼 있는 그리스 주식시장을 따라가는 이티에프예요. 그래서 연초 대비 그리스 주식시장이 육십 퍼센트 넘게 올랐어요. 전 세계 주식시장 중에서 미국에서 etf 형식으로 거래할 수 있는 주식 중에서 그리스가 제일 성장률이 높습니다. 상승률이 높아요. 하, 미국의 여섯 배죠. 미국은 십일 퍼센트 올랐는데. 그 다음에 스페인, 폴란드, 독일. 여러분 독일도 이렇게 많이 올랐어요. 주가가. 독일은 역성장을 하는 나라거든요. 어, 일 분기 지디피가 마이너스인데도 주식은 이렇게 올랐어요. 미국 주식 십일 퍼센트 오른 게 상대가 안 되죠. 그 다음에 중국, 중국 삼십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캐나다, 일본 다 미국보다 높아요. 우리나라 코스피도 많이 올랐죠. 그러니까 이상한 거잖아요. 아니 생각해보니까 미국은 주식시장이 좋은 것 같은데 다른 나라하고 비교해봤더니 아니, 게임이 안 되네? 아니 그리스 같은 나라가 육십 퍼센트가 올랐는데 미국은 뭐 하고 있는 거야? 이런 생각이 들죠. 근데 여러분 여기서 오해하지 마십시오. 미국은요 지금 valuation이 너무 높아요. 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에스앤피 오백의 PER, 그 다음에 price to 그 세일즈. 지금 웬만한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은요 평균적으로 삼 년치 매출을 때려야, 삼 년치 매출을 때려 박아야 시총을 하고 같아져요. 너무 valuation이 높아요. 그런데도 십일 퍼센트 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좀 싸한 느낌 들지 않으세요? 야, 미국이 이게 다른 주식시장도 오른 것도 싸해요, 저는. 아니 도대체 그리스가 왜 이렇게 올라야 되지? 그리스가 뭐 산업이 있는 나라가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역성장을 하는 독일은 왜 이렇게 오르지? 예? 이상하죠? 주식이 저는 조금 싸해요. 근데 여기는 환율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이게 연초에는 달러가 너무 강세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달러가 약해질 거라고 사람들이 전망을 했거든요. 그러면 미국의 투자자들은 어떻게 하냐면 달러를 들고 상대적으로 강한 달러를 들고 해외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해외 주식을 쓸어 담아요. 그래서 그리스 주식을 쓸어 담고 스페인 주식을 쓸어 담은 거예요. 독일 주식을 쓸어 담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티, 그 관련 주식 가격이 오른 거고 상대적으로 미국이 덜 오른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근데 이제 연준이 금리를 내리면 어떻게 됩니까? 달러가 약세가 되죠. 예? 그러면 이 속, 이게 더 가속됩니다. 미국에 있는 것보다 야 바깥으로 나가자, 바깥으로 나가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돌아오는 구월 십칠일 날 연준이 금리를 내렸을 때 미국 시장 내에서의 주식 움직임도 굉장히 요동을 칠 거고요. 주가는 오를 거예요. 연준이 금리를 내리면. 그 다음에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글로벌 주식도 난리를 칠 겁니다.
그리고 금 가격 올라가고요. 비트코인 가격도 아마 금 따라서 올라가고 이런 어마무시한 그 일이 벌어질 거예요. 물론 그 전에 연준이 금리를 내리기 전에 이번 주 금요일 날 나오는 고용지표가 미국 고용시장이 개판이다. 그러면 아마 또 한번 출렁출렁 할 거예요. 그리고 제일 걱정되는 거는 다 좋아요. 연준이 금리를 내리고 뭐 고용시장이 나빠져서 돈을 퍼부어가지고 어 고용시장을 살리는 거 다 좋다니까요. 미국의 채권 수익률이 올라가는 게 저는 아주 심상치가 않아요. 이게 너무 높아요. 미국의 채권 금리가. 이러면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이러면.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시장을 볼 때 단선적으로 아, 뭐 비트코인이 이 정도 됐으니까 뭐 buy the dip을 해야겠다. 아, 이 정도 됐으니까 뭐 그 뭐 alt 시즌 온다. 요렇게 단순하게 생각할 수 있는 시장이 아닙니다. 지금 제가 볼 때는 미국의 자금 시장 굉장히 이상하고요. 이것도 보십시오. 미국의 채권 수익률만 오르는 게 아니고요. 프랑스하고 독일의 채권 수익률도 이렇게 상승해요. 이게 독일하고 프랑스 채권이거든요. 미국만큼이나 채권 금리가 오르는 건 좋은 거 아닙니다, 여러분. 특히 장기 채권 수익률이 오르는 거는. 트럼프 대통령이 왜 연준을 쫓습니까? 장기 채권 수익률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연준을 쪼는 거예요. 근데 연준은 만기가 짧은 채권 쪽에는 영향을 주지만 만기가 긴 쪽의 채권은 다른, 다른 문법이 작동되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불안정해요. 그러니까 어, 뭔가 이렇게 좀 싸한 느낌이 들어요, 저는. 어, 기존 금융시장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어, 암호화폐 쪽 단신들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기사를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에스이씨하고 씨에프티씨가 지금 공동으로 발표를 했는데 허가를 받은 증권거래소에서는 현물 디지털 자산을 거래할 수 있대요. 무슨 얘기예요? 제가 단언컨대요. 내년 이맘때쯤에는요. 우리가 코인베이스에서만 비트코인을 사는 게 아니고요. 나스닥 이런 데서도 비트코인을 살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리고 코인화된, 토큰화된 증권 있잖아요. 그것도 아마 거래를 하게 될 겁니다. 내년쯤 되면. 여태까지는 디지털 자산, 그러니까 암호화폐를요. 암호화폐를 이게 증권인지 아닌지를 가지고 논란을 벌였잖아요. 이제 그 논란은 없어요. 에스이씨나 씨에프티씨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냥 다 하라는 거예요. 나스닥도 거래소 하고 뉴욕 Stock Exchange, 뉴욕 증권거래소에도 갖다 팔라는, 하라는 거예요. 증권인지 아닌지 신경도 안 쓰겠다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어떻게 하고 있죠? 우리나라는 아직도 비트코인이 내재 가치가 없다라고 하는 금융위원장을 갖고 있는 나라입니다. 예? 지금 내재 가치가 있냐 없냐 논쟁은 이천십팔 년도에 이미 끝난 얘기인데 그때 얘기를 또 해요. 미국은 지금 이렇게 갖고 있는데 크립토 코리아 해야 되겠습니까? <laughs> 안 해야 되겠습니까? 지금 너무 늦어요. 대한민국 큰일 났어요.
아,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갤럭시 디지털이 대규모 솔라나를 또 이동시켜서 또 긴장감을 올리고, 올리고 있습니다. 솔라나 가격 떨어지나? 그 다음에 이더리움 재단은 또 사천삼백오십만 달러 상당의 이더리움을 또 팔아, 판다고 합니다. 이더리움도 떨어질 것 같은데요. 이런 뉴스가 있고요. 그런데 비트코인은 어쨌든 십, 어, 십일만 천 달러 탈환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어, 솔라나가 업그레이드가 있네요. 그 다음에 크립토닷컴하고 언더독이라고 하는 회사가 있거든요. 크립토닷컴은 이제 이, 어, 트럼프 대통령 가문하고 관련이 있는데 열여섯 개 주에서 스포츠 베팅을 하는 그런 시작, 어, 거에 도, 어, 그런 걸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도 스포츠 토토가 있죠. 근데 이건 국가에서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미국에서는 사기업들이 이렇게 배팅을 하게 하죠. 이런 뉴스가 있고요. 테슬라 얘기인데요. 테슬라가 조용하다 했더니만 이제 슬슬 또 일론 머스크가 입이 근질근질한가 봅니다. 테슬라의 핵심이 자동차가 아니라 로봇으로 갈 것이다. 옵티머스라고 하는 로봇을 만들고 있죠. 그래서, 어, 일부, 어, 분석하는 사람들은 테슬라를 회사가 두 개로 쪼개질 거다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자동차 만드는 회사와 로봇 만드는 회사. 여기 로봇은 인공지능을 탑재한 로봇입니다. 그냥 뭐, 어, 옛날에 우리가 봤던 로봇 아니고요. 인공지능이 두뇌로 작동하는 로봇이에요. 그러니까 부가가치가 다른 로봇이죠. 그런 뉴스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코인베이스가 이거 보세요. 코인베이스는 이 Magnificent Seven 주식을 토큰화 해가지고요. 그리고 디지털, 디지털 자산 이티에프하고 결합을 시켜가지고 선물 상품을 만든대요. 그러면 보세요. 코인베이스는 우리 상식으로는 암호화폐 거래소죠. Magnificent Seven은 주식이잖아요. 뭐 애플, 테슬라, 구글 뭐 이런 거잖아요. 이거 주식이죠. 그 다음에 디지털 자산 이티에프라고 하는 건 비트코인 현물 etf 뭐 이런 거죠. 이거는 근데 이티에프는 어쨌든 주식이죠. 근데 그걸 결합한 선물 상품이래요. 코인베이스는 뭘 하는 회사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제가 볼 때 코인베이스는 이제 더 이상 암호화폐 거래소가 아니에요. 다 다루잖아요. 주식도 다루고 이티에프도 다루고 선물도 다루고. 근데 우리나라에 이런 게 있나요? 우리나라는 증권회사가 있고 암호화폐 거래소가 크게 몇 개 있고 뭐죠? 그러면 어디다가 이런 상품은 어디다가 포지셔닝을 하죠? 어디서 이런 상품을 거래하죠? 없어요. 우리가 우리나라 이런 거 할 데가 없어요. 예? 다 칸막이를 쳐놔가지고. 근데 그게 무슨 소용이 있죠? 지금 그냥 이런 식으로 세상이 변하고 있는데 왜 자꾸 칸막이를 치지? 칸막이를 허물어야죠. 이게 주식이냐 코인이냐 증권이냐 아니냐 이런 논쟁도 이미 끝났는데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세상이 이렇게 변하고 있습니다.
제민, 제미니 암호화폐 거래소가 나스닥 상장을 추진하고 있고요. 뭐 유럽에서는 규제안을 또 내놨네요. 알더블유에이 토큰 규제안이 십이월에 나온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에스티오라고 하는 그게 한참 유행이었죠. 그 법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지난번 국회 때 그게 통과가 안 돼가지고 이번에 통과가 되네 마네 뭐 이러고 있는데 하세월입니다. 법을 안 통과시켜줘갖고 국회의원들이. 그럼 우리나라 국회의원들은 놀고 있나? 연락 싸우고 있죠. 예, 무슨 이유인지 모르죠. 계속 싸우더라고요. 고함 치르고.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을 또 추가로 매수했습니다. 뭐 요런 단신들이 있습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매주 수요일 날, 어, 크립, 저 제이제이 크립토 라이브는 오전 일곱 시에 하고 있죠. 나머지 날은 오전 여덟 시입니다. 그리고 오늘 오전 열한 시에 오라이는 제가 직접 진행을 합니다. 어, 그동안 이제 저희, 어, 블록미디어 유튜브 채널에서 활동하던 이현재 아나운서가 퇴사를 했기 때문에 오라이 방송을 당분간은 제가 주력해서 하게 될 텐데요. 오늘 오전 열한 시에도, 어, 여러분들하고 같이 재밌는 얘기를 좀 해볼 테니까 이따가 열한 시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크립토 코리아 캠페인 계속 해야 되죠. 아까 보셨잖아요. 미국은 저렇게 날아가고 있는데 우리 뭐 하고 있는 겁니까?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고요. 블록미디어와 함께 해주십시오. 불미와 함께 해주세요. 지금까지 블록미디어의 제임스 정 기자였습니다. 저는 이따가 오전 열한 시에 다시 찾아옵니다. 감사합니다.